피부라는 걸 이루는 대부분의 이것이 바로 진피라는 건데요. 이 진피는 피부의 대부분을 차지하죠. 근데 이 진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물이에요. 물. 피부의 70% 이상을 차지합니다. 그러면 하여튼 물을 빼고 피부가 껍질이잖아요. 껍질을 말리면 70, 80%를 차지하는 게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콜라겐입니다. 콜라겐. 이 콜라겐이 피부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근육 덩어리 싸고 있는 그 근막이 또한 콜라겐입니다. 재미있죠? 자, 그럼 이걸 정리해 볼까요? 콜라겐 다발들이 있고요. 콜라겐들이 이렇게 동아줄처럼 있어요. 그 사이사이에 히알루론산들이 이렇게 막 있어요. 그 히알루론산들이 물을 막 이렇게 당기고 있는 거예요. 그게 바로 진피인 거예요. 그럼 이 콜라겐이 나이가 들면 매년 1%씩 줄어들어요. 언제부터? 20대 중반부터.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면 콜라겐이 줄고 콜라겐이 줄면 피부에 주름이 생기는 거면 콜라겐이 보충이 되거나 다시 만들어지거나 있으면 주름이 없어지거나 안 생기거나 막을 수 있는 거겠죠? 발라서 피부까지 간다. 피부는 이 벽돌과 시멘트가 철통방어예요. 콜라겐을 발라가지고 피부를 통과해가지고 절대로 못 들어갑니다. 돼지 껍질을 먹으면 피부까지 도달을 할까요? 콜라겐이란 일종의 단백질인데요. 이 단백질은 보통 우리가 섭취를 하게 할 때는 열을 가해서 만들어진 제품의 형태로 섭취를 하게 됩니다. 콜라겐을 열을 가한 걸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아세요? 젤라틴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많이 들어보셨죠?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콜라겐은 다 젤라틴입니다. 젤리를 먹는 겁니다. 젤라틴. 젤라틴 우리가 어디서 제일 많이? 곰탕이죠. 우리 곰탕 먹으면은 바로 콜라겐을 먹는 겁니다. 그 곰탕이 도가니가 수육이 소화기를 들어가서, 자, 그래서 우리가 곰탕을 먹거나 수육을 먹으면 들어가서 장으로 가서 소화기로 흡수가 될 때는 이게 전부 세포 단위로 흡수돼서 아미노산으로 만들어 가지고 들어가서 다시 피를 타고 가서 다시 피부까지 가서 거기서 다시 콜라겐으로 똑같이 만들어서 내 피부에 콜라겐이 돼야 되는 겁니다. 뭐 가능할까요? 많은 과정을 거치거나 좀 이론적으로도 그렇겠죠? 네, 그렇습니다. 이제 콜라겐 중에 돼지 속 콜라겐은 광우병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하니까 어류 콜라겐이 이제 또 인기인 거예요. 또 요즘 그것도 그러니까 식물 콜라겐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근데 대정의가 있어요. 콜라겐은 동물에게만 있다가 대정의예요. 콜라겐은 식물에는 없는 거예요. 애초에 정의가 과학적이지 않은 말이죠.
자, 그러면 매년 1%씩 20대부터 줄어드는 이 콜라겐을 어떻게 만들거나 보충하거나 사라지지 못하게 할까 이 말이죠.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방법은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어떻게? 열을 가해서 애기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이런 치료가 바로 피부과적 레이저 치료들이죠. 소위 말하면 써마지와 울쎄라를 통해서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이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두 가지 치료를 소위 말하면 콜라겐 저금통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겁니다. 저희가 증명을 한 거죠. 저희 병원에서 시술하고 조직검사를 해서 써마지와 울쎄라가 콜라겐들이 만들어진 것을 규명을 하고 세계적인 저널에 논문 발표를 한 거죠. 심지어 이 써마지에서 만들어진 콜라겐과 울쎄라에서 만들어진 콜라겐이 성격이 다르더라. 이것도 서로 비교를 한 거죠.